네, 이번엔 코로나 소식입니다. 최영일 시사평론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새벽 0시 기준입니다. 신규 확진자 수가 569명, 지금 이틀 연속 500명 넘었습니다. 지금 상황 계속 심각해지고 있어요.
맞습니다. 500명 중반대 이상이죠.
네.
어제는 583명이어서 사실상 600명에 육박했다.
네.
약간 떨어졌는데 이게 기대만큼 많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이 상황이 5일 더 간다면 사회적 거리두기는 2.5단계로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이제 방역 당국은 이번 주말 아마 고심에 고심을 더할 것 같고 여러 가지 대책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역 당국의 브리핑 듣고 계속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수도권의 평균 휴대폰 이동량을 보면 수도권의 거리두기 1.5단계를 시행하기 직전의 한 주와 대비해 볼 때 이동량이 평균적으로 7% 정도 감소하였습니다. 거리두기 효과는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며 그때까지 지금의 노력을 계속 유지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정부는 오늘 중대본에서 수도권과 각 권역의 거리두기 조치를 좀 더 강화할 필요성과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 논의하였으며 이 사안에 대하여 지방정부와 각계 전문가 등의 의견을 추가 수렴하여 조속한 시일 내에 결정할 예정입니다.
자, 평론가님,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요? 지금 말할 때 수도권과 다른 권역의 방역을 더 강화하는 걸 논의를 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수도권 방역 연달아서 지금 강화를 해서 지금 2단계까지 높아졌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맞습니다.
그럼 지금 더 또 주말 사이에 더 강화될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가능성도 있는데 이제 방역 당국은 일단은 2단계로 올린 사회적 거리두기의 효과가 나타나는 게 다음 주쯤 될 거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한번 다음 주까지 지켜보고 상향을 검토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의견이 중론이긴 한데 지금 많은 전문가분들이 선제적으로 올려야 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지금 2.5단계로 올라가면 이게 전국적 유행을 의미하는 건데 지금 전국에서 동시다발로 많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네.
그런데 기준이 500명 이상이 일주일 동안 유지되는 경우에는 그냥 2.5단계로 가야 되고요.
네.
일주일에 두 번 이상 doubling, 예를 들면 250명이 갑자기 500명이 된다든가 두 배가 되는 현상이 주간 두 번 나오면 상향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500으로 되고, 네.
지금은 2단계와 2.5단계 중간쯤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방역당국의 고심은 선제적으로 올릴 것이냐 아니면 2단계의 효과를 조금 지켜보고 올리든지 유지하든지 할 것이냐. 그래서 지금 즉시 할 것이냐 아니면은 한 일주일을 두고 볼 것이냐 이 상황인데 사실은 어제는 다발적인 연천 군부대라든가 다발적인 확진이 있으면서 500명대 위로 쭉 솟아올랐다는 의견들도 있었어요.
네.
근데 오늘도 500명 중후반대에서 떨어지지 않고 있거든요.
네.
내일 정도까지 보고 나서, 그러니까 내일은 이제 토요일입니다만 오늘 검사 결과가 내일 나오지 않겠습니까? 내일까지 보고 주말에 뭔가 결단을 내리지 않겠나 싶습니다.
지금 뭐 수도권이 더 심각한 상황이지만 지금 확산세가 지금 전국으로 지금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17개 광역지자체에서 모두 나오고 있습니다.
네. 상황이 지금 특히나 눈에 띄는 그 확산되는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대표적인 것은요. 서울은 강서구를 보셔야 되는데 에어로빅 댄스 교습 때문에 지금 뭐 100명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지금 강서구는 3단계로 올렸어요. 기초자치단체 스스로 우리 강서구는 3단계 갑니다 하고 격상했는데 문제는 서울은 다 밀집해 있잖아요.
네.
강서구만 3단계로 올린다고 뭐 주변에 양천구, 금천구 영향을 줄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지금 결국은 서울을 포함해서 수도권에서의 단계 격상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방은 역시 군부대입니다. 지금 연천 신병훈련소, 오사단 신병훈련소에서 70명 나왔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훈련병만 800명, 장병들 300명, 1,100명 대상으로 검사를 다 하면 얼마나 더 추가될지 모르고 이 안에서 초발 환자를 잡아내지 못하는 또 어려움이 있습니다. 군은 자체적으로 2.5단계로 격상했습니다. 군은 모두 외출, 외박, 휴가, 그리고 회식까지도 금지된 상황입니다.